내가 산 양복이 큰 마음 먹고 맞춘 정장이 내 몸에 제대로 맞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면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남성 정장의 생명인 어깨 라인입니다. 만약 몸에 안 맞는 정장을 입으면 어깨 라인이 어떻게 될까요? 어깨 패드 밑이 움푹 패이는 현상이 보이시나요? 어깨와 팔 근육이 발달한 분에게 자주 보이는 현상인데요. 상의 사이즈가 고객님의 체형에 비해 작게 제작되어 발생합니다. 어깨 라인이 울퉁불퉁한 현상도 자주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정상적인 어깨 라인을 보겠습니다. 어깨에서 팔로 이어지는 라인이 주름 없이 곧아야 합니다. 정확한 사이즈 측정과 가봉 과정에서 체형 보완이 이루어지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어깨 라인은 남성 정장 실루엣의 핵심입니다. 그만큼 깔끔한 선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남성 정장의 첫 인상을 결정하는 라펠 라인입니다. 어느 결혼식장의 모습입니다. 어떤 정장이 이상한지 눈에 들어오시나요? 가운데 남성분 라펠 하단의 라인이 비뚤어져 커다란 주름이 생겼습니다. 예상컨대 오른쪽 어깨가 심하게 처진 체형으로 보이는데 체형 처리가 되지 않은 정장을 입어 생긴 현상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라펠 상단 부분이 뜨는 현상입니다. 주로 가슴 크기가 발달한 분들에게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이 또한 자켓이 작게 제작된 경우에 주로 발생합니다. 정상적인 라펠은 단추를 잠갔을 때 뜨지 않고 주름이 없으며 가슴과 배에 평평하고 자연스럽게 안착되어야 합니다. 정확한 사이즈 측정과 가봉에서의 체형 보완이 필수적입니다. 세 번째는 뒤트임, 벤트가 뜨는 현상입니다. 양복 자켓의 뒷모습을 보면 입고 벗기 편하도록 양쪽 옆구리에 있는 단을 터서 만든 트임이 있습니다. 이를 사이드 벤트라고 합니다. 사이드 벤트는 주머니에 손을 넣어도 재킷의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뒷자락이 위로 뜨는 문제가 생긴다면 체형과 맞지 않는 것입니다. 주로 힙이 큰 체형, 허리가 앞으로 쏙 들어간 체형에서 주로 발견되는 현상입니다. 제대로 만든 수트라면 가봉 과정에서 충분히 보완할 수 있습니다. 몸에 잘 맞는 정장을 입었을 경우 트임이 큰 구김 없이 지면과 수직으로 떨어져야 합니다.
주름 없이 깔끔한 뒷모습은 정장의 실루엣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마네킹 같은 완벽한 체형이 아닌 이상 주름 하나 없이 완벽한 핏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정확한 사이즈 측정과 제작 과정에서의 체형 보완 기술을 더하면 보다 본인의 몸에 딱 맞는 정장을 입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정장 제대로 만드는 곳에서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